안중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제69회 현충일입니다. 현충일은 일반적인 국가 공휴일이 아니라 순국선열과 호국 영령에 대해 감사를 표현한 날입니다. 대한민국이 오늘까지 있게 된 가장 큰 이유는 믿음의 형제와 자매들이 나라를 위해 목숨 바쳤기 때문임을 잊지 않고 그들의 희생을 기억하고 우리의 자녀들이 그 뜻을 이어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도록 가르쳐야 할 의무와 사명이 우리에게 있음도 잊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로마서 13장 7절 말씀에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주되 조세를 받을 자에게 조세를, 관세를 받을 자에게 관세를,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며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고 하셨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도 산상수훈 가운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와 같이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으로 원수까지 사랑하라고 하십니다. 이러할진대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는 마음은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성도라면 마땅히 나라와 민족을 위하는 마음과 조국을 위해 목숨 바친 이들을 기억하고 감사할 줄 알며 조국 대한민국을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성도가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를 지내며 어떤 죄의 유혹이 있었는지요? 그 앞에서 나는 어떤 모습이었는지 하나님 앞에 고백해 보시기 바랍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알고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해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허물과 죄를 고백하며 더욱 말씀 위에 든든히 세워지도록 말씀을 붙들고 사셔야 합니다. 말씀 중심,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고자 노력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어김없이 죄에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성도라면 인생의 목표와 목적이 오직 하나님밖에 없음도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달란트는 무엇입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를 맡겨주신 이유는 자신의 만족과 유익만을 위해 사용하라고 주신 것이 아니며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라고 주신 것임을 늘 잊지 않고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혹 달란트가 없다고 또한 모자르다고 불평하고 계시지 않으신가요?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후히 주시고 흔들어 넘치도록 안겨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단 하나의 조건은 개인의 영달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와 공동체를 위해 사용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에게 주신 은사와 소질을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사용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시간의 청지기로서 올바르게 시간을 사용하고 계신가요? 물질의 청지기로서 물질을 올바르게 잘 사용하고 계신가요? 우리의 삶의 주권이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하며 하나님 중심의 삶이 되지 않는다면 결국 인본주의에 빠져 하나님이 아닌 자신의 목적과 꿈을 이루기 위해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사시기 바랍니다. 또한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며 나라를 위해 헌신할 줄 아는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계명 중 가장 큰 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나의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 민족을 위해, 위정자들을 위해 깨어 기도하며 그리스도의 거룩한 문화가 이 땅 가운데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우리의 수고와 노력을 아끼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100년 전 조선 땅에 선교사들을 파송하시어 복음의 씨앗을 심어주시고 열매 맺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 열매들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희생한 사실을 잊지 않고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나라 이 민족이 주의 법 앞에 거룩히 서길 원합니다. 세상은 점점 타락해져가며 개인주의와 이기주의에 물들고 그리스도의 사랑과 희생은 찾아보기 어려운 실정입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나부터 우리부터 주님의 십자가 사랑을 완성하고자 기도하며 노력하는 거룩한 백성이 되도록 주의 강한 손과 펴신 팔로 붙드시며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